기업이 처한 문제점을 파악하고 해결하고 기업의 상생 발전을 돕는 우리는 한국중소기업발전협회입니다. 저희는 중소기업의 내적 가치 향상을 통한 스타기업 발굴과 가치 확산을 위해 노력하는 단체입니다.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애로사항을 파악하여 기업의 상생 발전을 돕고 있습니다. 한국중소기업발전협회의 로고 코어비즈는 주주와 기업 구성원 간의 권한과 책임을 인식하고 성과를 유기적으로 나눌 수 있는 주식가치 활성화를 위해 경영 시스템을 지식재산화하여 기업의 채산성 증대를 이루어내는 기업을 인증하기 위한 코어비즈 인증 제도를 뜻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 협회는 중소벤처기업부로부터 설립허가 받은 비영리 법인입니다. 저희 협회는 중소기업의 채산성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고, 중소기업이 힘들어하는 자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민간 투자 유치, 정부 지원 자금 획득 방법, 자금을 충당할 수 있는 방법들을 회원사들에게 적극적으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중소기업발전협회는 기업의 성장 로드맵을 함께 설정하고 기업의 컨텐츠를 강화하여 기업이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적극 돕고 있습니다.
우리 협회는 회원사의 회사 소개, 제품 리뷰 영상을 제작해드리는 글로벌 영상 제작 지원 사업과 경영자 코치 전담 매칭을 통한 스타기업 발굴 및 육성을 목적으로 가지고 있는 스타기업 지원 사업, 풍부한 실무 경험을 갖춘 변리사들과 특허 전문 인력들이 출원 및 등록 업무와 분쟁 업무, 법률 자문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지식재산권 지원 사업 등 기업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당신만의 경영보좌관 서비스를 지원하고 함께하는 단체, 한국중소기업발전협회입니다.